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현현기경 이백삼십팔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문제 제목은 여룡포주세. 백이둘 차례고요. 흑룡이 구슬을 안고 있는 형세. 수가 없는 듯 싶은데 수가 있다. 자, 백이둘 차례고요. 이것도 뭐 그렇게 큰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. 그냥 뭐 이런 식으로 궁도를 줄여서는 아무 수도 안 되죠, 뭐냐. 그쵸? 예, 이렇게 집만 나눠도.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끼워 붙여도 뭐 특별한 수가 없습니다. 이쪽으로 놓으면 일로 단수를 쳐버리니까 이거는 옥집이 되지만, 그쵸? 따먹어서 이으면 맛보기죠. 여기 놓으면 여기 놓고, 여기 놓으면 여기 놓고, 그죠? 될 듯 될 듯 안 되죠. 그 다음에 뭐 다른 수는 없습니다. 근데 요 첫 번째 수만 차, 찾으면 해결이 됩니다. 여러분들 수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먼저 여기부터 두는 거는 그냥 간단히 제가 간단히 놓겠습니다. 이렇게만 놔도 살아버리잖아요. 이거 뭐 나, 놔도 그냥 이 자체로. 이쪽을 먼저 두는 거는 그냥 이렇게 살아버리니까 과연 어딜까요? 자, 요 끊는 수를 발견하면 이 문제는 이제 다 풀린 겁니다. 다른 방법이 없어요. 자, 요렇게 단수를 치면 어떤 수가 있죠? 요, 요로 돌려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따면 나서 다 옥집이 됩니다. 이것도 옥집, 그죠? 안 됩니다. 자, 요때는 최대로 버티는 수가 꽉 여기 있는 수하고 요, 요로 단수 치는 수인데, 요때도 요로 단수가 되니까 이게 선수죠. 여기 놓을 때 이제 보이시죠? 이거 먹여치고 다 잡히는 거. 그러니까 여기, 여기 놔도 안 되고, 지금 여기 놓을 때 이때는 또 어떤 수가 있을까요? 똑같습니다. 단수 치고 그냥 일로 단수를 치면은 이거를 놓을 수가 없다는 얘기죠. 따먹으면 나서 결국은 다 잡힙니다. 그러니까 요수는, 요수만 발견하면 문제가 쉽게 풀리고 막 다른 수를 어렵게 하면은 안 되고, 그쵸? 요 끊는 수로 해결이 됐습니다. 이렇게 놓으면 요로 단수, 여기 놓으면은 일단 요 단수 쳐서 집 없애놓고 먹여치기. 자, 이백삼십팔 번 문제 해결이 됐고요. 다음 시간에 이백삼십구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